십팔 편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아, 다윗이 이렇게 시작을 하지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일 절이 십팔 편 전체를 품고 있는 말씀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힘 되신 그 주 여호와 하나님, 그의 이름을 높여드리면서 그분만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의 삶의 모든 역경 가운데 힘이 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 사랑했다라고 선포하면서 어떻게 힘이 되셨는지를 선포하는 부분, 그것이 십팔 편 이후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도 나오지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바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에 우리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또한 그 부르짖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주셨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다윗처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부르짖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그 소리에 응답하여 주신다, 또한 듣고 계신다라는 그 말씀이지요. 다윗이 삶 가운데 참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입니다. 죄를 졌든 안 졌든. 그런데 다윗이 특별하게 죄를 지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고난받는 그 자리에는 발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고난당하는 그 고난 가운데 다윗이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왜 쫓겨남을 당해야 되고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 그것을 깨달을 수 없었던 거지요. 하지만 다윗도 나중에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성의 그 본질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연단을 통해서 그 죄성이 내 몸에서부터 드러나오지 못하고 제거하는 그 모든 과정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고난을 통해서 또는 그 아픔을 통해서 나를 심령의 안전한 상태로 만들어주신다라는 것을 이 다윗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넓은 곳으로 옮기셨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옮기셨을까요? 다윗을 어떻게 옮기셨을까? 그것이 십삼 절부터 나오는 그 말씀 가운데 잘 드러나 있습니다. 아마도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그 넓은 곳으로 옮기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분이 하나님, 어떤 분을 하나님이 그 넓은 곳으로 옮기시는 것일까? 또 어떤 분을 하나님이 넓은 곳으로 옮기려 하시는 것일까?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귀한 은혜를 봅니다. 하늘에서 우레소리가 들리지요? 또 우박과 숯불이 떨어집니다. 화살이 날려들음 같이 번개가 내리치는 모습을 보지요. 아마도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다윗이 이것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성경 어디에도 다윗이 이러한 경험이 있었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아, 아마도 다윗은 어, 적과의 전쟁 가운데 때로는 사울의 쫓김을 당할 때 이제 더 이상 도망갈 수 없는 이, 이 구석에 몰려있는 상태, 그 상태에 있을 때 이제는 죽었다라고 생각할 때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우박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지요. 그 우박과 번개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살아났던 그 경험을 오늘 이 말씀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정도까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냐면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우리 하나님의 콧김이 어느 정도 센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 보셨어요? 우리, 우리 하나님 콧김 어느, 어느 정도 센지? 어, 최근에 이 하나님의 콧김 한번 본 적이 있죠. 우리나라에 태풍 한번 오면 아, 그 태풍이 하나님의 콧김이구나 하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콧김 가운데 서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지요. 어느 정도의 콧김입니까? 강바닥이 드러날 정도입니다. 그것을 뭐로 표현합니까? 세상에 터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다윗은 삶 가운데 그 고난의 아주 죽음의 직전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이 자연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이 다윗입니다. 그것뿐만입니까? 자, 성경에서 보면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적을 쳤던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드보라 아시죠? 여사 가운데 드보라가 있습니다. 드보라가 누구하고 싸우냐 하면 시스라와 싸우는데요. 시스라는 철병거를 구백 승이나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드보라 이스라엘 사람과 이 구백 승을 갖고 있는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시스라와 전쟁은요, 어, 이 계란으로 바위 깨기입니다. 전쟁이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강력했던 그 군대가 시스라의 구백 승 있는 철병거와 같은 거지요. 전쟁이 났어요. 근데 전쟁과 함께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비가 쏟아지는데 어, 어느 정도로 비가 쏟아졌냐 하면 기손강이 범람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철병거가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철병거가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승리케 하셨던 그 경험이 있고요. 사무엘 시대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서 회개운동으로 다 모였을 때 요때가 아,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에, 이길 수 있는 때다 해서 쳐들어오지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똑같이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이들을 다 흩어버리십니다. 우박을 통해서 이들을 죽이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초자연적으로 다윗을 도우셨는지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번개와 우박과 강한 바람으로 적을 물리치고 다윗을 도우신 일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요. 이들은 과연 뭘까? 가만히 보면 이 자연 만물 또 자연 체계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하나님 보내시면 보냄을 받는 자들이 이 자연 현상들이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오늘 새벽, 매주 새벽마다 예레미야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강대국이 또 하나님의 종이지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그 강대국을 쓰십니다. 때로는 경제를 쓰기도 하고요. 지진이나 화산 폭발이나 기근도 우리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천둥 칠 때 도망가지 마세요. 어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하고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하나님 자연 만물을 쓰실 때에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를 돕기 위한 것이지 하나님의 자녀를 심판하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하지만 우리는 기적이 늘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지요. 언제 기적이 많이 일어날까요? 자, 이 함수 관계가 있습니다. 이 기적이 언제 일어나냐 하면 기적과 하나님 나라 운동이 딱 함수 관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강성해지면 기적이 왕성해져요. 하나님 나라의 역사하심이 나라가 더 확장되어질 때는요, 이에 하나님의 기적이 더 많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지요. 하나님 나라의 영적 전쟁의 시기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대표적인 게 모세와 함께 출애굽할 때 몇 가지 재앙이에요? 열 가지 재앙이죠. 그죠? 여호수아가 전, 이, 이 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전쟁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또 기억할 수 있습니다. 또 엘리야의 영적 전쟁 아시지요? 어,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워서 승리했던 그 기적의 에, 그 전쟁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신약시대에 넘어오면 우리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이적을 참 많이 행하셨지요. 이 땅 가운데서 무엇을 선포하셨습니까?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를 하시지요. 처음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될 때 마귀의 세력과 치열한 전쟁을 일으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많은 이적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지요. 영적인 최전방에서 복음의 치열한 전쟁을 하면 지금도 이런 기적들은 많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한국 땅에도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적이 참 많이 일어났었지요. 병든 자가 많이 나았었고요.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이, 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만 해도 어, 목사님들이 기도만 하면 많은 어, 병자들이 나았던 경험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되지요. 어, 제가 어렸을 때에도 어, 교회에서 귀신 들린 사람들이 나음을 입었던 것도 많이 경험했고요. 그리고 기도원에 가면 정말 병들어 있던 분들이 새 힘을 얻고 다시 살아나서 내려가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재할 때 이 땅에 묵고 있는 어둠의 세력과는 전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한판 하나님이 업어치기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요즘은 왜 안 나타날까요? 한 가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복음의 최전선 가운데 서 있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복음의 최전선에서 사단의 영과 전쟁하고 있는 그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줄어들거나 없는 것은 아닌가. 그러면 이런 상황은 어디에 있을까? 어, 저희가 후원하고 있는 에프아이엠 국제선교원의 선교회에 가서 어, 이슬람 단체에 가서 그 나라에 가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보고를 들었는데요. 그분들은 지금 난민으로 어, 피난 나와 있는 난민들을 돕는 사역들을 하고 계십니다. 아, 보고에 의하면 그곳에 일어나는 사역들과 그 역사함이 굉장히 큽니다. 이슬람 사람들이 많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경험하고 있고요. 또 꿈속에서 예수를 만나고 교회로 오는 사람도 있고요. 지금은 이슬람권 안에 초자연적으로 하나님 역사하셔서 복음을 듣지 않았는데 교회를 제발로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한두 명이 아니랍니다. 단체로 움직이기 시작한대요. 수천 명이 한꺼번에 주를 만나고 주께로 돌아오는 사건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이슬람권에 있는 무슬림을 구원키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니까 한 선교사님을 통해서 그 큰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지요. 특히 복음을 전하는 초기에는 이런 능력들이 더 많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복음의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지요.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땅 가운데에도 그런 이적들을 많이 경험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신앙의 성장이 없지요. 신앙이 더 성숙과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말씀이 자리 잡고 말씀 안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 그것이 당연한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권세가 선포되어지고 기도가 엄청나게 많이 응답되어지는 그 기적이 또다시 일어나는 거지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다시 일어나는 것, 그것은 바로 믿음의 고백, 말씀의 그 토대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하여 일어나는 역사들을 경험하셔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들, 소소하게나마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누리는, 그리고 그것이 이적처럼 우리들 삶 가운데 다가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지요.
가장 큰 기적이 뭐였을까요? 저는 제 삶 가운데 가장 큰 기적은요, 제가 목사 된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안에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제가 교회를 나가게 된 건 친구 때문에 나갔고, 어, 교회 나가서 제가 지금도 존경하는 그 목사님이 전도사님 오셔서 어, 기도회를, 통성기도가 뭔지도 모르고 통성기도 하자고 했을 때 그냥 했습니다. 매일 일곱 시마다 모여서 한 시간 시간 기도했는데 왜 기도하는지 모르고 일단 기도를 했습니다. 전도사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예쁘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딱 제가 기억이 나요. 한 달 딱 기도하고 나니까 예수님이 딱 찾아오시더라고요. 딱 한 달 기도했어요. 매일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달 동안 기도를 하니까 그 다음에 주님이 제 마음에 찾아오셨던 경험. 이것도 기적인데 하나님 이 마음에 소명을 주셔서요, 소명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의 길을 가는 것도 큰 이적이고요. 더 큰 이적, 이적은 뭔지 아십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만난 게 더 큰 이적이죠. 그죠? 저는 제 삶 가운데 이 가장 큰 이적, 누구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이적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무엇이 가장 큰 이적일까요? 지금도 우리가 주의 전에 앉아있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종을 절대로 우리 하나님은 위기 가운데 버려놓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지요. 십육 절을 보실까요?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이 상황이 뭔 상황이냐면, 근데 홍수가 나와 있는데 홍수로 막 물이 불어서 도망가지 못한 사람들이 어디 위로 올라갑니까? 지붕 위로 올라가 있는 거 여러분들 많이 보시지요. 지붕 위에서 막 살려달라고 손 흔들고 있으면 뭐가 옵니까? 다다다다다다다 해서 뭐가 와요? 헬리콥터가 오지요. 어, 배로 오는 것도 아닙니다. 헬리콥터가 와서 어, 그들을 헬리콥터가 내린 밧줄이나 어떤 그 틀 안에 그들을 넣어서 그냥 공중으로 날아서 이렇게 이동시키는 모습을 우리가 볼 거예요. 아마 십육 절 말씀이 그와 같은 거지요. 우리 주님의 손길이 헬기와 같이 우리가 범람한 물 가운데 꼼짝 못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헬기가 와서 우리를 데려가는 그 모습처럼, 아마 네, 잠수부가 와서 데려간다고 하면 싫다고 안 갈지도 몰라요. 떠내려 죽으면 어떻게 하고 안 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지 모르는데, 예, 헬기가 와서 위에서 물에 닿지 않게 이동을 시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기서 이 다윗은 아, 헬기를 보지 못했지만 그와 같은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지요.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라고 할 때 무엇을 보낸다는 뜻일까라는 거지요. 우리 하나님이 직접 오신다라는 겁니다. 때론 천사를 보내시기도 하고요. 주님이 보내신 자들이 이를 도우기 위해서 올 수도 있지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원수들이 하나님 백성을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붙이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함정입니다. 왜요? 우리가 마지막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신다라는 거지요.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뽑아서 안전한 곳으로 옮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여러 번 위기를 당하면서 느낀 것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강하시다는 거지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시냐. 십칠 절을 보세요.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다윗은 힘이 약해요. 그죠? 적이 힘이 세답니다. 다윗보다 더욱 힘이 세고 강한 자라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보다 더 강해요. 자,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 다윗과 싸울 때 되면 이들이 굉장히 힘이 약해집니다. 다윗과 한번 싸움을 하면 다윗한테 무조건 져요. 어떤 전쟁에서 다윗이 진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의 강하심이 그들을 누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골리앗과의 전쟁입니다. 여러분들 골리앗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어렸을 때부터 용사로 길리어졌던 사람이 골리앗입니다. 숱한 전쟁에서 모든 적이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장군으로서 큰 힘을 냈던 사람이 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윗한테는 어떻게 해요? 딱 돌멩이 하나로 끝납니다. 돌멩이 날아오는데 그냥 보고 맞아 죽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고개도 못 돌리잖아요. 그죠? 고개만 돌려서도 이 철갑에 맞았기 때문에 전혀, 전혀 아픔도 못 느끼지 않았을 텐데 고개를 못 돌리게 우리 하나님 어떻게 했을까요? 딱 가만히 있어 너 하니까 어떻게 해요? 표적이 워낙 크니까 던지면 맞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다윗을 돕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적이, 어떠한 아픔이, 어떠한 환경이 우리를 둘러싸고 어떠한 힘이 우리를 둘러싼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고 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 가운데에서 승리케 하시는 그 도움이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재앙 중에 무엇을 깨달았을까라는 거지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그의 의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말씀 한번 보실까요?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보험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도우시잖아요. 그죠? 지금 다윗은 무슨 보험에 가입했냐면 하나님 보험에 가입한 거예요. 정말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그때 짠 나타나시는 거지요. 다윗이 하나님 보험에 든 사람이기 때문에 어떠한 적이 쳐들어와도 다윗은 두려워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 가시기 전에 하나님 보험 하나씩 다 들고 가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재앙이 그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더라는 것이지요. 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우리는 원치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우리를 움직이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움직이게 할 때 그냥 안 움직이니까 어떻게 해요? 환경을 힘들게 하고 어려운 환경을 줘서요. 가기 싫은데, 나 정말 가기 싫은데 안 갈 수 없게끔 해서 이쪽에 딱 갔어요. 갔더니 이게 더 좋네. 더 넓은 곳이라는 건 뭐예요? 어떻게 하면 그 넓은 곳으로 가요? 환경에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 안 갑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여기에 자리 잡고 있는 거지요. 때로는 그곳이 땅이 움푹 파여서 늪처럼 빠져들고 있는 것도 모르고 우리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채찍으로 탁 쳐서 아파서 어쩔 수 없이 움직이게 만들었는데 움직인 그곳이 하나님의 복이 있는 장소였음을 우리가 깨달을 때가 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사용하셔서 미련해서 깨닫지 못하는 우리를 억지로 더 좋은 곳으로 몰아붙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셉이잖아요. 요셉. 요셉을 이런 관점 한번 보세요. 요셉이 노예로 팔리지 않았으면 총리가 됐겠습니까? 만약에 노예로만 있었다면 총리가 됐었겠어요? 빛도 하나도 안 들어온 감옥에 이 요셉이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총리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더 안 좋은 환경이잖아요. 그런데 그 환경 가운데 움직여 가보니까 가장 좋은 총리라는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아마도 요셉은 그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소가 옮겨지고 더 안 좋은 환경에 있다 하더라도 요셉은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던 것을 보게 돼요. 만약에 형들이 미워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요셉 이 애굽으로 어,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가지 않았겠지요. 어쩌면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지 않을까. 그냥 아, 야곱 밑에 있는 아들 요셉이 돼서 꽃가옷 입고 평생 살았더라. 그리고 아버지 슬하에서 그냥 그렇게 살다 죽은 요셉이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미움받고 쫓겨남을 당하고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갇히니까 하나님이 더 좋은 곳으로 이동시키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넓은 곳으로 가고 계신 분 계시지요? 저마다 아, 여러분들 이게 그 고난이 깊을수록 더 넓은 곳으로 가고요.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고난 가운데 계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의 움직임과 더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아니하려고 정말 치열한 싸움이 되려고 할 때에도 우리 주님은 최선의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지요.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특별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복을 받게 되었을까? 그 원인을 우리가 찾아보고 우리 모두도 그 보험에 들어가야 되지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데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지요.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다윗이 얼마나 의로웠을까요? 다윗이 내 손의 깨끗함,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다윗이 얼마나 깨끗했을까요? 자, 이 기도를 우리가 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의롭고 우리는 얼마나 깨끗할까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고개를 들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의와 깨끗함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아주 의롭고 아주 깨끗한 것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 하나일지라도 주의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려고 하는 그 노력 하나만 봐도 하나님 그거 하나 때문에 우리를 의롭게 봐주시는 거지요. 손이 정말 깨끗하지 않다 할지라도 한 번 씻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깨끗하다 인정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작은 것을 참고 작은 것을 인내하는 것을 절대로 무시하는 우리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 작은 의, 아주 조그만 깨끗함에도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다윗이 인생의 위기 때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을 받았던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다윗에겐 이것이 보험이었다라는 거지요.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위기 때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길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삶 가운데 깨달았습니다. 다윗은 그의 삶의 고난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직접 깨달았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뭘 더 붙잡으셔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평강할 때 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시고 더 말씀을 집중해야 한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율례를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자신을 헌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경을 다 벗어버리고요, 말씀의 안경을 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는 겁니다. 무엇을 하고 무엇을 결정할 때도 말씀대로 하는 거지요. 말씀에 나의 모든 미래를 거는 겁니다. 말씀 안에 길이 있고 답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답이 있고 길이 있는 것 같지만 세상에 나가보면 답이 없습니다. 길도 안 보입니다. 다시 하나님 말씀을 보면 그 말씀 안에 우리의 모든 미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거지요. 믿음으로 살게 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 바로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 믿음은 우리 안에서 더 확장되어지고 깊어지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주신 주님이 대단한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칭찬과 상급을 주십니다. 평소에 우리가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지켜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지요. 자, 이십삼 절에 보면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이십사 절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의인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합니다. 의인들이 완전할 수밖에 없는 것은 죄를 짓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의인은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그냥 하나님이 막대기로 다시 의, 죄된 길에서 벗어나 의된 길로 움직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의인은요, 죄 짓고 못 삽니다. 죄 지면 하나님이 딱 채찍을, 우리 아이들 거짓말하면 다 알지요. 부모님이 딱 뭐 거짓 못, 거짓 못하도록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는 거와 똑같은 거지요. 우리 부모님이 자식들의 잘못된 길을 보고 그냥 방종하고 놔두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지요. 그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된, 의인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좋다고 칭찬하시고 그런 우리들에게 상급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보시고 특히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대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는 것은 백 퍼센트 은혜이지요. 그 후에 얼마나 풍성한 삶을 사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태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은 자, 삼자에 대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그 모든 것까지 포함을 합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너희 아버지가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비를 내리실 때 악인에게는 안 내리시고 의인에게만 내리지 않으시지요. 우리 하나님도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이 자연 만물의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지요. 믿지 않는 많은 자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보이라는 겁니다. 누구처럼요? 우리 하나님처럼요. 너희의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 말씀처럼 너희가 완전한 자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신다라는 말씀처럼 우리 주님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이 그렇게 모든 자들을 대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믿음 가운데 서 있던 다윗, 그 깊은 어두움, 그 고난 속에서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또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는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붙들고 있는 우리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또한 그 고난을 통해서 더 넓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고난이 있으세요? 그럼 하나님이 나를 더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를 움직여 나가셨을 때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복된 자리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보험 들자고요? 오늘은 다 하나님 보험 하나씩 드시고, 그 보험을, 보험을 할 때는 여러분들 처음 불입금 내셔야 되잖아요. 그죠? 오늘 이 시편 십팔 편 이 말씀으로 하나님한테 이렇게 내십시오. 그리고 매일 말씀으로 순종함을 통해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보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매일 말씀 가운데 순종하시고 따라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